안녕하세요. 콘텐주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프로젝트 관리 도구인 Upbase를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현재 제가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회사에서 직원들하고 이런 프로젝트 혹은 대화를 할 때 기존 메신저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을 확률이 높은데요. 뭐 아니면은 뭐 구글 챗을 사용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뭐 잔디, 슬랙, 플로우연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을 할 겁니다. 제가 이 Upbase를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일단 제가 현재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부담 없이 사용합니다. 일단 가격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현재 제가 그전에도 여러 영상에서 소개를 드린 적이 있는데 앱스모라는 곳에서 49달러에 5명까지 사용할 수 있는 라이센스를 팔고 있다. 49달러가 한 달에 19달러가 아니고요. Upbase가 망하지 않는 이상은 평생 사용을 할 수가, 만약에 10명이 사용한다 그러면은 19달러 2가 있죠. 자, 근데 사실은 수많은 프로젝트 관리도구들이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뭐 싸다 해서 추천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일단은 이 Upbase는 이게 프리랜서 아니면은 스타트업 혹은 뭐 중소기업 이상 직원이 많은 회사든 간에 업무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모든 업무를 한 곳에서 관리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막 왔다 갔다 해야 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 한 곳에서 모든 거예요. 그리고 제가 그리고 또 이 Upbase에 신뢰가 가는 이유는 일단은 업데이트도 빠르게 고객들이 원하는 거를 빠르게 업데이트를 해주고요. 일단은 이 Upbase가 탄생한 자체가 이 팀들이 자기들이 이제 이것저것 사용을 해봤겠, 이런 업무용 메신저를 프로젝트 관리할 수 있는 이것저것 사용을 해보다가 아, 마음에 드는 게 없다 해갖고 그냥 우리가 필요한 것만 가져다가 만들자 해서 만든 게 이 Upbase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네, 이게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왼쪽을 보면은 뭐 팀 부서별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뭐 customer 부서도 있고 마케팅, 뭐 다양하게 프로젝트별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칸반보드라고 해서 트렐로 이런 업무 분담표라고 해야 되나요? 업무의 우선, 뭐 혹은 업무의 프로세스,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을 넣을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안에서 뭐 다양한 또 뭐라 해야 될까, 부가적인 기능, 뭐 타임라든지 이래서 그 시간, 그렇게 구글 캘린더랑 연동이 되기 때문에 구글 캘린더에 저장이 된, 작성이 된 모든 스케줄을 가져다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Pomodoro 타이머라고 해갖고 집중 시간이고 뭐 이런 것들도, 그리고 데일리 노트라고 해갖고 이런 노션 같이 문서를 작성을 해갖고 바로바로 공유. 그리고 250메가가 최대 파일이긴 하지만 무제한으로 파일도 올릴 수 있습니다. 근데 250메가 작잖아요. 그러면은 구글 드라이브나 아니면 다른 클라우드를 활용을 해갖고 그 링크도 있고 뭐 정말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좋아하는 이유는 말씀을 드린 것처럼 업데이트도 빠르고, 그리고 일단 이거를 만든 회사가 자기네들이 찾다 보니까 아, 우리가 원하는 기능이 있어, 혹은 너무 복잡해 다른 거, 그래서 이제 만드는 건데, 일단 제가 한번 로그인을 그냥 구글 계정만 있으면 됩니다. 구글 계정을 로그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왼쪽에 최근에 이제 다크 모드가 추가가 됐습니다. 다크 모드 추가가 됐고, 그리고 채팅을 가면은 채널, 그러니까 어떤 프로젝트 이름이 있으면 그 프로젝트 리스트별로 채팅을 만들 수가 있고, 그러면 뭐 부서별로 되겠죠. 뭐 마케팅팀, 뭐 HR팀, 뭐 이런 할 수가 있고, 아니면 프로젝트별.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뭔가를 한다고 했었을 때 그거를 전체가 다 참여를 안 할 때 몇 명의 인원만 참여를 그러면은 그런 인원들 추가를 해서 할 수가, 그냥 제가 간단하게 하나 만들어서 보여드려요. 리스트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라는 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라는 걸 열고 그러면은 새로운 프로젝트가 이렇게 만듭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디폴트 섹션부터 다양한 섹션을 추가해요. 일단 이런 칸반 보드를 추가할 수가 있는 건데, 여기는 이름을, 여기는 예정, 여기는 해야 할, 여기는 해야 할까, 여기는 하는, 네, 이렇게 한번 제가 써. 그리고 task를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뭐 찍으려고 하니까 또 안 돼. 유튜브 찍기, 뭐 리뷰하기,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 여기다가 뭐 옮겨가면서 이제 서로가 같이 공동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뭐 언제까지 이걸 해야 되는지 설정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걸 누가 해야, 지금 현재 저가 누가 해야 중요 빨리 해야 되는지 저 태그, 그리고 여기다가 뭐 description이 해갖고 이거에 대해서 뭐 글을 쓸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다가 만약에 어떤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태그를 해 전달을 또 할 수가 있고요. 자, 이걸 보면은 이제 그 이 변화 히스토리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만약에 뭐 문서 작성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문서를 페이지를 만들 수 있고 폴더를 만들 수 있고, 혹은 구글에 가져다가 쓸 수도 있고요. 뭐 페이지를 만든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그냥 안녕하세요라고 쓰, 노션하고 똑같아요. 여기 슬래시 눌러 여기서 이제 뭐 많은 게 있는 건 아니지만 뭐 써갖고 써가면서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파일 같은 경우는 업로드 파일을 통해 갖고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최대 250메가까지 파일을 올리고요. 혹은 여기 보이는 것처럼 구글 드라이브 폴더에 있는 거를 그대로 embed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링크, 프로젝트를 하면서 필요한 링크들 여기다가 모아놓고, 그리고 캘린더를 보면서 각자의 스케줄을 보고 혹은 나만의 스케줄도 있고요. 메시지를 통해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약간 메시지, 그러니까 쪽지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쪽에서 누구한테 보낼지 해서 멤버들을 해서 여기다가 보내면은 그 사람한테 메시지가 가고, 여기에 포스팅이 돼서 약간 게시판 같은 느낌의 메시지를 서로 보낼 수가 있고요. 채팅은 그냥 우리 카카오톡 채팅하다가 채팅을 뭐 하면서 누구를 태그를 할 수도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파일 첨부, 뭐 이 모든 것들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뭐 태그에다가는 뭐 다양한 태그를 해서 갖고 회사 업무 태그가 된 것들 이거를 리스트도 있고 칸반 보드 형, 지금은 이제 보드 형식인데 이걸 리스트 형식으로 보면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my task는 이건 뭐냐면은 내가 할 일을 쓰는 거예요. 내 할 일, 내가 할 일을 대해서 쓰는 거고, 뭐 예를 들면은 그냥 남한테 안 보여주는 그냥 나만의 개인적인 사생활 있잖아요. 그럼 그런 것도 쓸 수가 있다. 그런 것도 활용할 수가 있고, 당연히 모바일 앱 있고요. 그리고 new task 시작해갖고 그냥 네, 여기 점 9개 더보기를 눌러갖고 바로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림이 오면은 여기 번개 표시에 혹은 여기 알림 표시에 표시가 되는데 누르면은 이걸 통해서 뭐 다크 모드 할 수 있고, 뭐 my setting 들어가면은 이제 그 my setting에서 볼 수가 있는데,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게 현재 49달러, 19달러고 요건데 지금 이게 현재 49달러에 무제한 수 있고 무제한 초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그 얘기를 안 했네요. 게스트 초청이 가능해갖고 내가 5개 팀 멤버 라이센스를 구매를 했다고 하더라도 게스트를 무제한으로 초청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하고 프로젝트를 공유를 98달러짜리를 사면은 무제한으로 또 할 수가 있고, 대신 이거는 2개의 workspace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10명까지 뭐 3명 좀 더 비싼 거 사면은 10개 코드 산다 그러면은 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데, 일단은 용량은 250메가예요. 하나의 파일을 올릴 수 있는 용량은 250메가인데, 제가 이거를 왜 추천을 드리냐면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은 우리가 물론 뭐 카카오톡을 통해서 아니면은 월 정액제의 프로그램들을 통해 갖고 이것들을 이러한 프로젝트 관리 서비스들을 사용을 할 수는 있습니다만 부담돼 스타트업. 그러면 이런 말도 할 수 있어요. 이거 영어잖아요. 그러니까 사용하기 좀 힘들지 않을까요? 네, 물론 영어라서 힘들 수는 있습니다만 어려운 단어는 아니에요. 스케, 마이, 북막, 뭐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 여기에 있는 것들은 다 한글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49달러 한 67,000원 정도, 현재 3% 카드 수수료 합치면 67,000원. 그럼 67,000원에 슬랙은 아니, 잔디는 그것과 유사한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다. 그것도 매월 혹은 매년 결제 방식이 아니라 평생 딱 한 번만 내면 되는 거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큰 장점이. 근데 단지 싼 게 아니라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는 필수적인 프로젝트 관리를 하면서 가장 필수적인 것들이 다 들어가 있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막 복잡한 거 사용해서 사실은 우리가 뭐 한 달에 10,000원짜리, 12,000원짜리 좋은 것도 많지만 거기 있는 기능을 다 사용을 안 하는 경우가 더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Upbase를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일단은 내가 49달러도 일단 돈 쓰는 거니까 나는 돈 쓰기 싫다, 일단 한번 그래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무료 플랜도 제공을 해요. 여기 보시면 pricing에 보시면은 무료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무제한으로 task, 무제한으로 유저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최대 3개의 리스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한 번에 올릴 수 있는 파일이 5메가고, 그리고 채팅이 일단 한 달만 접근이 가능합니다. 나머지는 채팅이 아니라 그냥 약간 게시판 형식으로 쓰는 거죠. 게시판 형식으로 그냥 메시지 보내면서 쓰는 겁니다. 다 같이 단체 채팅을 한다거나 뭐 그럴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그래도 안드로이드하고 아이폰 앱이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꼭 놓치지 마시고요. 뭐 다양한 것들, 뭐 ClickUp, Asana, Trello 뭐 이런 게 있는데 이 모든 것이 합쳐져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로드맵을 보면은 얘네들이 일단은 플랜에 AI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다른 나라 언어로 제공하려고 지금 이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다양한 것들이 이렇게 이미 계획이 돼 있고, 현재는 이메일을 forwarding하는 것, 그리고 구글 Docs 말고도 뭐 예를 들면 MS 뭐 이런 게 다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테이블 콘텐츠니까 아마도 리스트 프로젝트를 했을 때 거기에 이제 순서 목차 뭐 이런 거, global search 이거는 잘 모르겠고, dark mode는 이제 모바일 버전에서, 그리고 이제 지금 최근에 완료된 것들 이제 text editor라든지 auto save view라든지 toggle list가 있다라는 거는 이제 아마도 문서를 썼을 때 큰 제목 밑에 소제목들을 숨길 수 있다, 뭐 이런 거, 그리고 페이지를 뭐 이런, 예, 되게 되게 빠르게 빠르게 이거를 사람들이, 아니, 사람들이 아니라 Upbase 팀이, 그러니까 한번 사용을 꼭 한번 해보시고요. 카카오톡 좋습니다만 그건 개인용으로 사용하실 거고요. 회사 업무에서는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갖고 일과 사, 그리고 나의 일 이후의 삶을 분리시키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